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대단원의 마지막 장입니다. 여호수아 이야기를 통해 순종에 대해 오랫동안 묵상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하나님의 말씀에 왜 순종해야 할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할 때 어떤 어려움이 생기고 그 어려움 앞에서 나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 모두 이러한 묵상들을 하셨죠. 여호수아의 마지막 장도 결국은 같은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맺은 약속, 언약을 반드시 지키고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왔습니다. 땅이 없었던 민족이 이제는 땅을 가진 민족이 된 것이죠. 이런 경사가 또 없을 것입니다. 이제 그들은 땅을 가졌고 그 땅 위에 정착하여 오랫동안 번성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여호수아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아브라함부터 오늘날까지, 창세기부터 여기까지 이 모든 것을 이룬 사람은 너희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너희는 절대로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택하고 섬겨라. 행여라도 이스라엘이 잊을까 싶어서 절대로 잊지 못하도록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 번씩이나 이스라엘에게 신신당부를 합니다. 여호수아가 말하는 것은 부디 이스라엘이 이 하나님을 기억하여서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고 여호와만을 섬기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여호수아가 묻는 족족 아주 확신에 가득 찬 모습으로 대답합니다. 우리가 다른 신을 섬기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오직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잊지 않겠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스라엘은 훗날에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사사기를 보시면 될 텐데요. 결국은 쫓아내지 않은 가나안 사람들 때문에 그들로 인해 다시 변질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들이 했던 맹세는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들은 하나님 그분으로 즐거워했던 것이 아니라 땅을 얻은 즐거움으로 즐거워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진 백성이기 때문에 즐거워했던 것이 아니라 땅을 가진 백성이기 때문에 즐거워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순종을 가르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이라고 믿습니다. 실패하는 이스라엘을 보여주심으로써 하나님은 우리를 성공하는 이스라엘로 만들어 가고자 하시는 것이죠.
세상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으로 인해 기뻐하고 계십니까? 이 세상에 어떤 것을 가졌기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가진 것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음으로 인해 기뻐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순종하기 힘든 이 세상 가운데에서 담대히 순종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